도민에게 가장 유익한 정보를 소개하는 플라스톡. 안녕하세요, 전세입니다. 운전면허증을 잃어버려 재발급해야 하는데 면허시험장까지 가기 불편하셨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충청남도가 한국도로교통공단 예산 운전면허시험장과 협력해 찾아가는 운전면허시험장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찾아가는 운전면허시험장은요, 매 홀수달 셋째 주 목요일에 운전면허 민원 업무를 도청 민원실에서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적성검사와 갱신, 재발급, 7년 무사고시 2종 보통을 1종 보통으로 변경하거나 국제운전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는 민원 업무 등입니다. 3월에는 20일에 진행이 완료가 됐고요. 5월 15일과 7월 17일, 9월 18일, 11월 20일에 진행될 예정이니까 참고 바랄게요. 도민의 편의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충청남도, 앞으로도 더 나은 민원 서비스를 제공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충남 여행 즐길 준비 되셨나요? 충청남도에서 관광객의 교통 편의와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2025년 권역별 광역투어버스 운영 지원 사업 대상을 확정했습니다. 충남 권역별 광역투어버스는요, 도내 한 개 시군이 인근 시군과 연계해 두 개 시군 이상의 관광지를 방문하는 노선을 개발 운행하는 사업인데요. 이번에 운영 횟수와 코스의 다양성 등의 기준을 중점으로 7개 시군 총 33개 코스를 개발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대표 코스로는 논산 강경산 소금문학관,
김홍신 문학관 등 6개 코스, 또 천안 각원사, 위례 벚꽃축제 등 5개 코스, 또 보령 머드축제, 태안 안면암 등 5개 코스 등이 있고요. 그 외에도 당진 5개 코스와 홍성 4개 코스, 아산 4개 코스, 서천 3개 코스 등도 있습니다. 코스 고민할 필요 없이 이제 투어버스만 타면 여행 준비 끝! 충남 여행 계획 따로 세우지 마세요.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농민에게는 더 많은 기회, 소비자에게는 더 신선한 먹거리. 도민에게 신선하고 품질 좋은 농산물을 공급하고 농민들의 소득 증대를 위해 저희 충청남도가 농산물 온라인 판매 지원에 더욱 힘을 싣습니다. 도내 농특산물 온라인 직거래 장터인 충남 농사랑을 통해서 온라인 판매를 적극 지원하고요. 특히 올해는 청년 농업인 대상 미디어 커머스 지원을 새롭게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충청남도는요, 공영 홈쇼핑 입점 지원으로 도내 각지 우수한 지역 특산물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쌀과 밤, 마늘, 대추, 고구마 같은 농산물 및 가공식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경기 침체 및 소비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농업인을 위하고 도민들에게 신선한 농산물을 쉽고 빠르게 공급하기 위해서 충남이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도민에게 가장 유익한 충남의 소식을 전하는 플라스톡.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플라스톡으로 내 삶의 플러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